다음 직업을 표현하는 단어 중 차별의 의미가 내포되어 있는 것을 모두 고르세요. 1번 파출부, 2번 농부, 3번 코미디언, 4번 간호사. 모두 골라주세요.
자, 차별의 의미가 내포되어 있는 것을 모두 고르시는 겁니다.
근데 저 이거 진짜 싫어요. 모두 고르시오.
그니까.
<laughs> 진짜 싫어요.
그러니까 진짜 너무 감수성이 없어, 문제 낼 때.
모두 아니에요?
그렇죠.
두 개 고르시오.
우리의 감정 생각 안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확히
세 개 고르시오. 그러면 되죠.
진짜로.
네.
정확히 해주셔야 되는데 모두라고 하면.
제가 힌트 드릴게요. 두 개 고르세요.
아, 그래요?
네.
아, 네. 두 개입니다.
감수성이 풍부하셔.
네.
역시 역시 교수님.
예.
그럼 저희가 정답을 한번 들어볼까요?
네.
자, 하나, 둘, 셋.
자,
저는 사실 두 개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잘 모르겠어서 확실히 아는 것만 들었어요.
저는
수자는
더 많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일단 들을 수 있는 게 두 손이라서.
혹시 봉태규 씨는 어떤 부분을 알고 어떤 부분은 찍으신 거예요?
파출부는 요즘에 쓰지 않잖아요. 근데 농부는 아닌 것 같은데 이거를 뭘로 불러요?
예. 그니까 저도. 저도요.
그러니까 뭘로?
아니, 근데 저 이거 농부 영어 공부할 때 사전에서 봤던 것 같아요.
영농인? 이런 것도 좀.
파머 하면 옆에 농부라고 써 있었거든요, 분명히.
맞아요. 아니, 우리 어린 친구들 이거 단어 카드 볼 때도 농부라고 나와 있어요.
농부.
이렇게.
근데 농부 왜 고르신 거예요, 그러면?
아니, 근데 다른 거는 사실 코미디언은 사실 요즘
네. 네.
예, 그냥 직업이잖아요.
보시면 개그맨, 개그우먼 이렇게 나눈 게 아니에요.
남자 여자.
예.
다 코미디언.
코미디언으로 하죠.
그래서 성차별이 있으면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코미디언 맞아요.
네, 없어요, 없어요.
정답을 두
자,
전 이사요.
분이 맞추셨네요.
저희가요?
1번과 2번.
아.
파출부와 농부입니다.
그러면 파출부는 어떤 차별의 의미가 들어있는 거죠?
그러니까 파출부.
네, 이게 파출부는 사실 이렇게 일정한 보수를 받고 그 일정 시간 동안 가서 이제 가사를 돕는 사람, 이런 뜻이잖아요.
예?
네.
근데 문제는 여기서 파출부에서 이 부자가 지엄이 부자예요.
예.
그러니까 여성을 뜻하는 거죠.
오.
아, 여성 부.
오.
그러니까 가정부라는 단어도 마찬가지죠.
아, 가정부.
여기서 부자가 이제 여성을 특정하는 단어거든요.
와.
오.
어머머머머머머머머머.
전혀 몰랐어요.
아, 전혀 몰랐다.
부, 부.
농부는 이제 반대로 여기서 부자는 지아비 부자예요.
예.
<laughs>
네. 그래서 남성을 뜻하는 단어인 거예요.
아, 이것도 다른 부예요?
네.
어머나.
사실 농사도 남자만 짓는 건 아니죠.
대박, 알았어?
몰랐죠.
대박.
<laughs> 아니, 저도 충격이에요.
나 약간 충격이야.
부부가 그렇구나.
약간 너무나 큰 충격이에요.
저도 정말 몰랐어요.
네, 맞습니다. 네.
아, 솔직히 알았다고 시청자분들 아셨다고요, 진짜로? 아, 왜 우리
아마 근데 이거 오늘 그러니까 이거 오늘 아마 처음 들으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
지금 아셨던 분 손 드세요.
파출부나 이 농부는 너무 오랫동안 저희가 익숙해져 있어가지고 어떤 식으로 좀 바꿔야 할지.
전국 가정관리사협회라는 곳이 있어요. 여기서는 되게 오래전부터 가정관리사로 불러달라고 좀 요청을 했었거든요. 이게 좀 줄여서는 그냥 쉽게 좀 관리사님 이렇게 불러달라고.
네.
관리사님.
그리고 뭐 사실 요즘에는 그 언론에서는 이제 가사 노동자 이런 표현도 많이 쓰죠.
예.
가사.
그다음에 이제 농부라는 표현은 사실은 아직 한국 사회에서 대체 표현이 없어요.
와.
그렇지, 맞아.
우리 농부.
사전에서 봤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요거를 이렇게 차별이라는 차별적인 표현이 있다는 거를 우리가 이 시간을 통해서 이렇게 공유를 하고 대체 표현을 앞으로 좀 논의를 해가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예. 예.
지금은 간호사라고 하지만 처음에 이 직업이 만들어졌을 때는 간호부였어요.
네. 아, 그거를 바뀐 거 가.
지엄이 부자가 들어가 있는. 그러다가 이제 간호부라는 말을 여성만 그걸 할 수 있는 건 아니다.
네.
그래서 간호원이 됐다가 전문성을 더 인정해주자. 그래서 간호사가 되었죠.
어.
우리가 보통 언어는 사회적 약속이라고 하잖아요.
예.
그러니까 사회가 합의를 해야 언어는 변화하는 거거든요. 사회적 약속이니까요.
네.
네.
나만 바꾼다고 바뀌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참 무서운 건요. 그 언어가 그 사회를 그대로 보여준다는 거죠.
음.
그러니까 그 언어의 수준이 그 사회의 수준이다. 자, 그렇다면 우리의 수준을 높이고 싶다면 언어의 수준을 높이자. 그런 겁니다.